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인터넷 속기 대결인데요. 두 기사 인터넷에서는 사실 몇 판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둘 때마다 아주 치열한 내용을 보여줬죠. 신진서 구단이 물론 상대 전적은 앞서 있지만 언제나 어려운 바둑을 도왔습니다. 과연 오늘 바둑은 어떤 내용일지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양딩신 선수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양딩신 선수 기풍이 들쭉날쭉합니다. 언제는 실리를 챙겼다가 또 어느 때는 구짜오 선수처럼 힘을 비축하고 전투를 즐길 때도 있고요. 어떻게 확정이 됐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만큼 분석하기가 어려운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우하쪽 삼삼 정석인데 당연히 막는 수가 보통이지만 이렇게 되면 쉽게 정석 진행을 가면요. 여기가 축입니다. 좌상 쪽에 어깨 짚어놓은 수가 기가 막히게 축머리가 되죠. 물론 다른 식으로 변화할 수도 있겠지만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양딩신은 손을 뺐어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우하 쪽을 둬야 되는데요. 여기서 두기가 사실 조금 애매하죠. 이쪽을 그냥 뻗어서 두기에는 막으면 너무 느슨합니다. 이거는 오히려 흑이 이득 봤어요. 이으면 이쪽까지 밀어서 백이 한 수를 더 투자했는데도 별게 없습니다. 그냥 이선 젖혀 있는 거에 불과합니다. 이건 별로고요. 그래서 강수를 둔다고 이 자리를 젖히면 이건 한 점을 먹어서 물론 백집이 꽤 많이 나긴 했으나 흑이 선수로 빵 때림하고 손을 뺄 수가 있어요. 한번 손 뺄 것 치고는 괜찮죠. 요것도 역시 백이 약간 불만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가만히 호구 치는 게 좋은 수예요. 만약에 이 자리를 나가면 젖혀서 흑의 안형을 뺏는 순간 흑이 확실히 눌렸죠. 이건 백이 잘 됐고요. 흑도 이 자리를 막아서 두는 수가 정수겠죠. 여기를 막아서 물론 백이 이렇게 호구치는 좋은 모양을 가져갔지만 한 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평범한 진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협공을 가면서 하변 쪽 모양을 키워가고 있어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답지 않은 수가 한번 나옵니다. 바로 이 나류자인데 사실 이런 수 신진서 구단이 그렇게 좋아하는 한 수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중복이죠. 하변 쪽 간격이 두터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좁습니다. 그러나 이 수는 힘을 비축하고 있는 한 수입니다. 좀 이따가 신진서 선수의 노림이 나오는데요. 계속해서 실전을 보시겠습니다.
우상 쪽으로 흑은 향하고요. 여기 붙일 때 실리를 챙긴다면 요 자리 차지하는 것도 한 수의 가치가 충분히 있지만 양쪽이 마주보는 큰 모양이기 때문에 우변 쪽이 훨씬 더 크죠. 지금은 이 자리 두고요. 흑이 잡으러 가니까 바로 살 수도 있지만 또 한 번 손을 뺍니다. 흑도 두텁게 여기 지켜두고요. 아직도 우상 쪽은 확실히 잡힌 건 아닙니다. 백이 날일자를 해두고 이곳을 막으면 굉장히 찝찝해요. 이 진행 역시 잠시 후 실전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좌쪽에서 노리고 있는 한 수, 일단 이곳을 잇고요. 여기 연결하는 수가 정수죠. 지금은 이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지키려고 하다가는 오히려 모양이 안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활용당해서 오히려 이거는 더 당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흑의 모양이 똘똘 뭉쳤습니다. 여기서 이쪽을 찌르는 걸로 여기부터 젖히는 게 맞는 수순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여기서 궁도가 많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실전처럼 이 자리 지키는 게 정수인데 그때 여기를 붙여서 두는 수입니다. 이곳을 붙여서 흑을 계속해서 압박하는 거죠. 양딩신 선수도 일단 이쪽을 젖히면서 반발을 갖는데요. 여기서 사실 좌쪽의 이 공격수단, 물론 흑의 모양을 압박하긴 하지만 그렇게 좋은 작전은 아니었다고 해요. 아주 냉정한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역일치 받는 한 수예요. 이곳을 뻗으면 붙여서 그냥 아래에서 살겠다는 거죠. 여기 젖혀봤자 이 한 점이 뭐 확실히 잡힌 것도 아니고 이런데 끊으면 중앙 쪽에 맛도 나쁘고요. 그래서 백이 확실한 집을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 흑이 확실하게 살아놓는 순간 오히려 백의 작전이 무력화될 수 있었는데 사실 이런 수들 프로기사들이 오히려 보기 어려운 한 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기세에서 밀렸다고 할 수가 있겠죠. 공격을 당하니까 이 선으로 이렇게 기는 모양, 기피하는 모양 중에 하나입니다. 실전에는 젖혀서 반발하고요. 받아만 주면 아주 기분 좋게 나올 수 있겠지만 당연히 백도 끊어가면서 행마를 합니다. 양딩신은 어쩔 수 없이 좌측으로 한 점을 주면서 중앙 쪽에 머리를 내밀었는데 좌변 쪽이 이제는 확실한 집이 됐기 때문에 백이 괜찮은 초반이 됐어요. 그리고 우상 쪽까지 차지하죠. 이렇게 차지하니까 흑이 맘 같아선 이거 다 잡으러 가고 싶은데 실전엔 잡으러 가지 못합니다. 만약 잡으러 간다면 여기에 붙이는 한 수예요. 여기 붙이면 백이 이곳을 끼워 있습니다. 만약에 약점을 지키면 막고 찝고 뻗어서 아주 쉽게 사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또 한번 여기까지 밀어야 되는데 끊고 단수 여기 밀어갑니다. 이쪽 밀어가면 흑이 대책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 자리 두면 잡은 거 아니냐 할 수가 있는데요. 잡긴 잡았죠. 근데 이거 잡고 우변 쪽에 엄청나게 큰 모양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요, 끝내기 이런 식으로 당하면 정말 아픈 자리죠. 우상 쪽 잡으려다가 바둑을 끝내버릴 수가 있어요. 잡으러 가기가 거북하기 때문에 흑이 우변 쪽으로 손을 뺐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확실하게 살아두고 두텁게 지키면서 이제는 우세를 의식하는 거죠. 확실히 좌변 쪽에서 깔끔하게 몇십 집을 가져가니까 편하다고 느낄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 양딩신 선수가 변화를 이끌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실전에 여기 젖혀이었는데요. 이 좌상 쪽 젖혀이 연수 끝내기로 보이지만 양딩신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버틴 한 수입니다. 보통의 수를 찾아보자면 여기죠. 이렇게 날을 짜가는 수를 많이 둘 겁니다. 실리로 가장 큰 수인데요. 이러면 백이 여기 젖혀 이었을 때 집으로 확실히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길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든 겁니다. 이 자리 두면 여기 붙이는 것도 남아있기 때문에 맛이 너무 나쁘죠. 그렇다고 여기 지켜두기에는 끝내기로 그냥 생으로 여기만 젖혀있는 거 당한 겁니다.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아예 버텨버린 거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선수 이곳으로 지켜두면서 여기 다 내 집이다 우기고 있습니다. 양딩신은 이 장면에서 변화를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붙여 끊어가가지고 변화를 만들 순 있는데 이렇게 해봤자 유리한 싸움이 나오지 않는다는 판단을 하고요. 여기 들여다보고 이곳 넘어가면서 하변에서 변화를 만듭니다. 신진서 선수는 하변 쪽은 어느 정도 당해주고요. 이렇게 다 잡아두면서 우변 쪽의 뒷맛도 이제 없어졌어요. 이 바둑 백이 확실히 유리한 바둑이 됐습니다. 우변에도 알토란 같은 집이 났고 좌변도 원래 짭짤하게 있었고요. 반면에 흑집은 여기 상변 쪽 하나입니다. 나머지 뭐 하변이나 우하 쪽, 우상 쪽은 정말 잔돈 그 자체죠. 다섯 집 정도 나는 모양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는 집으로 이길 수가 없고요. 중앙 두터움까지 가진 신진서 선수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바둑이 됐어요.
이 바둑 그런데 정말 의외의 곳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신진서 선수는 이렇게 키워가서요. 흑이 지금 이 자리 나갔는데 만약에 여기에 또 한번 뛰어서 나간다면 이게 가장 보통이겠죠? 이렇게 두면 아마도 여기는 이제 그냥 놔두고 이런 식으로 키워갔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키워가서 흑은 하변 쪽 노릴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진 않을 거고요. 결국 집바둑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집바둑으로 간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이 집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뻗고 양딩신 선수가 변화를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이 자리 젖혀서 여기 막으면 양단수 쳐버리겠다는 거죠. 당연히 백도 곧 이어서 행마해야 됩니다. 모양은 나쁘지만 그래도 흑이 엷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추궁을 가는데 지금 흑돌이 연결되기가 어렵습니다. 실전에 이 자리 뒀는데요. 여기 끊었거든요. 만약에 이 끊음수로 반대를 끊었으면 솔직히 바둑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끝났어요. 왜냐면 일단 흑이 여기를 연결하면요. 백이 기분 좋게 이거 돌려치고요. 나중에 이 단수도 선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가만히 이어서 지금 이곳을 석점 잡을 수 있는 수가 없죠. 끊으려고 해도 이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연결이 돼 있어요. 결국 흑돌만 끊겼고 백은 다 연결입니다. 흑이 한 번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받는다고 보면요. 나중에 여기 막는 수도 끝내기로 아주 기분 좋은 자리고요. 백의 의도대로 다 됐죠. 중앙 쪽도 다 막고 연결도 됐고요. 그냥 집바둑으로 가는 그런 흐름입니다. 백이 당연히 유리한 흐름으로 바둑 끝이에요. 그런데 실전에 이 자리 끊었고요. 신진서 선수답지 않은 그런 끊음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수를 깜빡한 거죠. 만약에 이 자리로 그냥 받아준다면 이거는 백이 아주 압도적으로 앞서갑니다. 이렇게 그냥 연결만 해둬도요. 지금은 아까보다 흑집이 중앙 쪽에서 안 나죠. 오히려 곰마입니다. 도망가면서 행마해야 되는데 백이 아주 자연스럽게 몰아가면서 쉽게 중앙 쪽 집을 낼 수가 있거든요. 신진서 선수 생각은 이거였는데 이 수를 착각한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기를 둘 때 이 들여다보는 수가 있다고 본 거예요. 여기 둬서 지금 버틸 수 있다고 본 거죠. 만약에 여기를 이으면요, 일단 모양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만 선수되더라도, 여기 뻗는 수죠. 여기 뻗는 수만 선수되더라도 백이 훨씬 더 좋은 모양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당연히 흑도 반발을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가던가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연결 간다면 중앙 쪽 들여다본 교환은 일단 엄청난 이득입니다. 문제는요, 이 자리 둘 때 정말 기본적인 한 수를 놓친 거예요. 바로 여기 찌름수입니다. 이 찌름수 두니까 갑자기 여기 백 넉 점이 다 잡혔어요. 백이 끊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여기 끊으면 찌르고 찌르고 두 점 빵 때리면서요. 물론 백이 여기 우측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데 여기 아까 흑이 엷어야 되는 모양이 지금 잡아낸 돌만 여섯 점, 열두 집, 스물둘, 스물네 집이 났어요. 말도 안 되죠. 정말 흑집이 엄청나게 붙었습니다. 순식간에 바둑이 여기서 흐름이 이상해진 겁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대단한 건 이래도 바둑이 반집 승부였다는 거예요. 신진서 선수가 그만큼 바둑이 좋았는데 지금은 여기 잡히니까 신진서 선수 제정신일 수가 없죠. 상변과 좌변 바꿔치기도 손해고 바둑이 유리한 바둑에서 이렇게 바꿔치기 같은 걸로 손해를 보니까 역전이 됐습니다. 아마 신진서 선수는 여기 하변 쪽에서만 거의 뭐 열 집 넘게 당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불리한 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 이후에도 엄청나게 많은 진행이 됐고 변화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문제의 장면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복잡한 진행을 약간 각설하고요. 그 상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이 바둑을 복잡하게 만드는 데 성공하는데요. 지금 이 장면이에요. 어떤 상황이냐면 우상 쪽 흑돌부터 보시면 여기 단수와 이쪽을 막는 수 맛보기로 백이 잡았습니다. 흑이 먼저 두더라도 잡혀있는 모양이에요. 우상 쪽은 잡았는데 문제가 있죠. 이 중앙 쪽 백돌이에요. 중앙 쪽 백돌이 다 잡히면 우상 잡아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이 자리를 찔러갔다면 바둑 끝이었어요. 사실 이 수는 그렇게 어려운 수가 아니었습니다. 여기 두면요, 끊으려고 하면 백도 이 장면에서는 가만히 여기를 끊습니다. 석점 여기 잡히면 안 되겠죠?
연결해야 되는데 이으면 이을 때 따내서 중앙 쪽 흑돌이 오히려 잡힙니다. 그렇다고 여기 둘 때 이 자리를 받을 수 없으니까 여기 뒤로 가면요. 이번에는 역시 이 자리 둡니다. 따내면 끊어서 잡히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 있고요. 흑이 물론 중앙 쪽을 다 잡아낼 수는 있는데요. 이걸 잡아내더라도 여기 석점 잡고 백이 살았기 때문에 역시 백이 반면 승부 정도로 승리합니다. 이전에 그래서 이렇게 잡은 수로 당연히 양딩신은 이쪽 뒀어야 되고요. 이랬으면 양딩신 승리였는데 실전에 이 자리를 젖힌 겁니다. 여기만 찾아내면 되는데요. 신진서 선수 당연히 이수 못 봤을 리 없죠. 그런데 여길 따냈고요. 이러니까 전체가 잡혔어요. 신진서 선수는 이거 찌르면 아까처럼 반쪽 살아갈 수 있지만 그래도 졌다고 본 거죠. 아까 상황부터 보자면 신진서 선수가 생으로 열 집 넘게 손해를 봤기 때문에 아무리 뭘 만들어도 안 된다고 본 겁니다. 이 비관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전체를 버티다가 결국 다 잡혀버렸어요. 물론 양딩신도 실수를 합니다. 이거 이을 때 양딩신도 정확히 수읽기가 안 됐어요. 여기 이어도 다 잡는데 혹시 이제 중앙 쪽에서 맛이 나빠질까봐 여길 단수 쳐서 잡고 이 석점을 다시 잡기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한 수 차이가 나죠. 이러고 흑이 먼저 끝내기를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바둑이 흑 쪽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바둑 신진서 선수의 그런 모습 약간 어색하죠. 형세 판단이 정말 정확한 선수인데 약간 기분에 취해서 형세를 정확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어이없는 실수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신진서 선수의 유일한 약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제가 말할 바는 당연히 못되지만 그래도 신진서 구단이 세계 일 위를 더욱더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이 약점, 확실한 약점 하나를 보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약점만 보완하면 제가 볼 때 이창호 구단만큼 세계 일 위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